그래, 너는 라오스에서 계속 살아라. 한국에 들어오지 마라. 편집해가지고 올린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이제 한국의 어떤 이런 조금 이제 불편한 점들 이런 것들 얘기했는데, 그래, 라오스에서 살아라. 한국 오지 마라. <laughs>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제가 참 제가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을 욕한다고 느낀 건지, 네, 그래가지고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아, 그런 분들이. 네. 그러면 제가 방송에서 한국이 최고입니다. 한국이 경제 대국이잖아요. 탑10 안에 드는 경제 대국에 진짜 한국 사람들 진짜 행복합니다. 아, 세계 사람들이 라오스 오면 이 사람들이 한국 사람 좋아가지고 엄청 난립니다. 어딜 가도 한국 사람들 다 대우받고요. 한국인으로 태어난 거 대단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한국인의 그 민족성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말하면 진짜 좋아하겠죠. <laughs> 네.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런 말 하면, 와, 여기 살아보니까요, 한국 사람들 좋아가지고 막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좋아하겠죠. <laughs> 맞죠? 아, 한국은 너무 바쁘게 돌아가서 좀 힘든 게 있다. 그리고 좀 한국 사람들은 좀 다른 사람 눈치 보는 거에 좀 많이 신경 쓴다. 이런 말을 했더니, 그래, 너는 라오스에서 계속 살아라. 한국에 들어오지 마라. 그런 심보는 어디서 나오는 건지 참. 우리 그 시청자분들, 우리 이제 그 구독자분들은 그러지 맙시다. <laughs> 예, 그러지 맙시다. 좀 이 넓은 마음으로 뭐 그런 마음 가질 수도 있죠. 잘 모를 때는 항상 이제 질풍노도의 시기에는 그런 마음 가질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저희들은 이미 나이가 많이 찼잖아요. 불혹이 지났죠. 저도 불혹이 지났잖아요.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불혹. <laughs> 맞죠? 아, 지났으면 어떤 이제 세상 돌아가는 이치 어느 정도는 알잖아요. 맞죠? 네. 아, 그렇구나. 내가 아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고, 맞죠? 그리고 뭐 다른, 내가 모르는 것도 훨씬 많고, 좀 더 넓은 마음으로, 요즘 같은 글로벌 시대에 넓게 생각하면 얼마나 좋아요. 오로지 너무 작은 마음으로, 아, 해외에 나가서 살고 있으니까, 아, 저놈은 나쁜 놈. <laughs> 나라를 버리고 가는 나쁜 놈. 이렇게 생각해야겠어요? <laughs> 이게 너무 각박하게 살다 보면, 맞죠? 이런저런 생각 못하고 각박하게 살다 보면 계속 이제 좀 시야가 좁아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살면서 건강하게 좀 하늘도 좀 보고, 아, 편안하게 좀 쉬기도 좀 하고, 네. 그러면 참 이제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하고, 네.